시신경 손상을 치료하는 첫 번째 방법은 간, 두 번째 방법은 콩팥을 좋게 하는 것, 세 번째는 기혈순환을 잘 되게 하는 것, 혈류순환을 잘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혈류순환을 잘 되기 위해서는 혈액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데 영양분이 잘 들어와야 됩니다. 영양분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음식의 양과 질이 중요한데 음식의 양은 80% 먹고 음식의 질은 익힌 거, 발효시킨 거, 숙성시킨 거, 유산균 발효 음식을 먹는 거에 좋습니다. 산소는 우리 코를 통해서 마신다. 코를 통해서 우리가 들어 마시는 호흡이 1이면 내뱉는 호흡을 2로 해서 내 몸의 독소와 가스와 이산화탄소를 잘 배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음식물의 양과 질, 호흡의 양과 질. 음식물은 80% 먹고 숙성되고 발효시킨 걸 먹고, 호흡은 숨 하나를 들어 마셨으면 두 개를 내보내는 복식 호흡을 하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이어 설명하겠습니다.